네, 안녕하십니까, 꼴까면입니다. 오늘 그렇게도 기다리던 제네시스의 두 번째 SUV GV70 70를 만났습니다. 지금 시승회에 참석을 해서 시승을 하고 정해진 목적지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지는 못하고 커피를 한 잔 타서 받아서 다시 제네시스 GV70에 올라탔습니다. 지금 오는 동안에 약 40km 정도의 구간을 고속도로와 일반 도로, 약간의 winding 도로를 탔는데요. 어느 정도 감이 왔습니다. 지금 이 차의 사양이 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옵션은 스포츠 패키지를 뺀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간 모델인 것 같습니다. 스포츠 모드나 뭐 여타 옵션들에서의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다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기본적인 느낌은 GV80과 G70을 예 맞죠? G70을 섞어놓은 듯한 느낌. SUV지만 가능하면 SUV답지 않게 만들려는 노력이 매우 돋보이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이 이쁜 거는 뭐 워낙 다들 매스컴을 통해서 보셔서 아셨을 거고, 저는 급하게 차에 오르느라 외관을 감상할 틈이 별로 없었습니다. 목적지에 다시 도착을 해서 외관을 찬찬히 살펴보고 외관에 대한 거는 다시 사진이나 뭐 이런 기타의 내용으로 자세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시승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조용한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stop and go까지 적용이 돼서 뭐 이 고급차의 일단 가장 상징성인 조용함은 합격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매우 조용하고 주행에서 올라오는 여타의 소리들도 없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유리창까지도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사용을 했고요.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매우 잘 차단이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은 지금 컴포트 모드인데 살짝씩 튀는 느낌, 살짝 튀는 맛이 나요. 뭐 대놓고 그냥 푹신푹신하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모든 제네시스의 라인업들이 그런 성격의 그런 승차감을 추구하는데 살짝씩 통통통통 거리는 그런 경쾌함, 좋게 말하자면 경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느낌이 뭐 기분 나쁘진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의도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런 느낌이 주행 시에 고속으로 올라가서는 어느 정도 장점이 부각되겠죠. 고속으로 올라갔을 때 느낌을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고속에서 처음에 약간 불안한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의아했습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불안할 수가 없는 차인데 고속 주행 시 약간 불안해서 제가 이 차선 유지 보조 장치나 이런 핸들을 조향 보조 장치를 off를 시켰어요. off하는 방법은 이게 따로 버튼이 나와 있는 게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스티어링 휠에는 요 하나인데 요거를 한번 누르면 그 스티어링 조향 장치가 꺼지고, 길게 누르면 그다음에 차선 유지 장치가 꺼집니다. 그렇게 해서 완전히 끄고 주행을 했더니 그 다음에는 안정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지금도 고속도로를 타게 되면 그 안정감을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차속 그 차로 유지 장치가 굉장히 편안하고 좋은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장치임에는
안전운전하세요.
분명하지만 이렇게 차선을 잡는 과정에서 약간씩 그 핸들에 대한 뭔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운전자는 이렇게 스티어링을 잡고 있을 때는 좀 불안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거죠. 아예 손을 떼어버리면 훨씬 더 안정감이 있고 편안합니다. 자율주행 보조장치는 뭐 나무랄 데 없이 잘 작동하고 너무 부드럽고 정확하고 좋더라고요.
지금도 컴포트 모드에서도 아주 좋고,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일단 실내의 공간감, 사이즈일 텐데요. 실내는 넓지 않습니다. 근데 좁지는 않습니다. 일단 헤드룸이 SUV만큼 헤드룸이 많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고요. 다리가 매우 긴 사람이 아니라면 뒷자리에 앉는데도 크게 불편함은 없을 정도의 공간은 나옵니다. 다행스럽게. 비교를 하자면 요번에 나온 투싼보다 약간 좁을 수도 있겠어요. 어떻게 보면 후륜구동 특성상 약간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제네시스에서는 어느 정도 허락이 되죠. 일단 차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GV80보다 저는 오히려 운전하기도 편하고 더 조향감이나 이런 것도 더 좋은 것 같고, 역시 작은 차를 좋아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GV80보단 GV70이 더 마음에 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드를 오면 액티브 사운드 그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처럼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 일단 사운드가 바뀌긴 합니다. 사운드도 바뀌고 다른 여타의 모든 것들이 약간 꽉 조여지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제일 큰 건 저는 사운드인 것 같아요. 나머지가 크게 그렇게 바뀐다고 생각하기는 좀 어렵고, 스티어링 휠의 무게나 사운드 이런 것들이 감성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부분은 스포츠 모드에서는 옆구리 부분을 시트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잡아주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는 다른 제네시스에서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다른 차에서 제가 미처 캐치를 못했던 부분인지 모르지만 컴포트 모드에서 한 130km 정도의 속도가 만약에 고속으로 좀 올라간다 싶으면 컴포트 모드에서도 옆구리를 부풀어 올라서 운전자를 잡아줍니다. 그 기능은 조금 살짝 몰랐다가 딱 그걸 느끼는 순간 약간 감동을 받았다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하니까요. 이런 고급차에서는.
그거 말고도 여타의 그런 인간을 생각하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녹아 들어가 있는 차가 바로 제네시스라고 생각합니다. 가격대가 궁금하실 텐데요. 가격대는 5천만원 중반이면 어느 정도의 그런 옵션을 갖춘 GV70을 만날 수 있다고 그렇게 전해 들었고요. 자세한 거는 이제 정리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그러니까 시트 포지션도 그렇게 낮지는 않고 약간 떠 있는 느낌. 제네시스가 원래 그 GV80 때도 그랬고 약간 위에서 내려본 느낌으로 설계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GV70도 그런 식으로 설계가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구간 단속은 끝났고요. 스포츠 모드의 사운드가 좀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풍절음은 꽤 들리네요. 이중역합 유리이지만 풍절음은 막을 수 없나 봅니다. 묵직한 느낌보다는 약간 가벼운 느낌이 드네요. 차가 경쾌한 느낌. 가벼운 느낌보다는 경쾌한 느낌이라고 추정하겠습니다. 아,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 이뻐서 자꾸 쳐다보게 돼요. 좋습니다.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이 맞아요. 좀 달리고 싶은 그런 차가 나온 것 같은데, 그러면서 고급감과 그 럭셔리함 이런 걸 놓치지 않았고, 요즘의 대세인 차박도 훌륭하게 할 수 있을 만한 공간감도 트렁크도 꽤 넓기 때문에 갖추고 있고, 자, 좋아서 할 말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